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는 신내림굿 받고 나서 제자가 되셨는데, 저는 신당에 대해서 그 의미와 그 뜻과 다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점사를 보는 부채라든가 부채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, 그리고 방울, 점사 볼 적에 방울을 흔들고 점사 보는데요. 이 방울의 의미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, 그리고 신당 전환에 옥슬그릇이라든가 향을 사를 때 촛불은 왜 켜는지, 향을 왜 사르는지, 정한수를 딸고 걷어낼 때 어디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여기 신당부터 내가 물론 일을 떼고 손님을 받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, 일단 첫 번째가 내 신당 전환에 대해서 그 의미와 뜻, 그것을 다 공부를 하셔야 되고 아셔야 되고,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저도 점사 볼 적에 세게 나가기도 하고 차분히 점사를 볼 때도 있고 그렇긴 한데, 그래도 제자분이시라면 어, 예의와 인성은 갖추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외에 궁금하시거나 질문하실 게 있다면 연락 주시면 제가 작게나마 도움이 된다고 하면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